그러니까 민주당을 그 사회주의, 종북 세력, 뭐 공산주의 세력들이다, 뭐 그런 식으로 우리가 이야기하는 거, 에이 설마 그러겠어, 설마, 어, 설마 뭐 북한을 좀 뭐 쌀퍼주고 그러겠지만, 네, 아무리 그래도 뭐 소련이나 중국처럼 네, 공산주의 세력이겠어라고 생각했던 사람들, 의심을 품고 있었던 사람들이 자 지금 이 카카오톡 검열로 다들 깨어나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국민소통위원장, 뭐 공동위원장 전용기, 네, 전용기라고 하네요. <laughs> 카카오톡을 통한 내란 선동과 가짜뉴스, 자 이런 것들을 퍼나른다. 역시 내란 선전으로 처벌받을 수 있다. 단순히 퍼나르는 일반인이라고 할지라도 단호하게 내란 선동이나 가짜뉴스에 대한 내용으로 고발하겠다라고 적시를 하고 있습니다. 자, 어떤 뭐 오해나 네, 어떤 비유적인 말이 아니에요. 그냥 적시해버렸어요. 그냥 기사 내용을 퍼나르는 일반인이라고 할지라도 단호하게 내란 선동이나 가짜뉴스에 대한 내용으로 고발하겠다. 자, 미쳤나봐요. 여기 대한민국 맞아요? 네. 탄핵안이 통과되고 그렇게 되게 된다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이렇게 되는 거예요, 진짜. 이게 현실적으로 현실적으로 이루어지는 겁니다.